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
Welcome to 야롤로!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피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맥플라이 대표 박병주입니다.
논산 야구 아카데미 감독 신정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논산시 야구단 코치 이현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곳이 어디냐면 논산 베이스볼 아카데미. 제가 수소문 해갖고 왔는데 왜 왔냐? 왜 왔습니까?
아주 유명하신 감독님, 코치님 분이 계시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네, 대전에서 이제 저희가 많이 찍었는데 이 대전 근교에 이렇게 좀 좋은 시설에 최첨단 이제 좀 장비들도 있고 프로 출신 투수분이 계시는데 한번 보여주고 싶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볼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한번 좀 제가 한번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연락이 와갖고 저희가 오게 되었고, 또 그 코치분도 또 시크하게 야구 하신다고 하셔갖고
네. 네. 지금 보면 하드웨어가 저희가 장난 아닙니다.
오늘 한번 뭐 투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열심히 한번 투구랑 배팅 한번 <clears throat> 잘 부탁드립니다.
프로 SK 출신이시죠?
예.
SK 투수.
SK 투수.
뭐 주무기가 어떤 거였어요?
투심 패스트볼.
투심 패스트볼. 저기 선출이시죠? 물론 선출이시죠.
아, 예. 예.
포수 같으신데 맞으신가요?
예, 포수도 예, 조금 했었고, 내야랑 이제 공조 던지기 자신 있어가지고 투수도.
내야도 좀 하셨나요? 아, 공 던지는 거 자신 있고 빠따 치는 것도 자신 있고.
투수도.
아, 그게 제일 잘하죠.
아,
나이스.
한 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Good.
네, 됐습니다. 직구 던지겠습니다. 그립은 이렇게 잡습니다. 네, 팁은 이제 실밥은 여기 봤을 때 3개에서 4개 정도 보여줄 정도고, 네, 엄지는 이제 요 사이에서 떨어지는 요게 제일 인상적인 그립감입니다. 네.
어이.
아우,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와! 와.
Good, good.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Nice 볼!
지켰다, 지켰다.
이렇게 됐어요. <laughs> 지금 제가 이제 구단에 있을 때 저 주무기 투심 패스트볼로 이제 요거는 실밥을 봤을 때 이제 바깥쪽으로 잡으시고 엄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투심. 네. 네네. 네네.
엄지가 검지랑 일자 요렇게 잡고 이제 던지고 여기 둘이 강하게 되면서 요렇게 되면서 이제 타자 몸쪽에서 몸쪽으로 떨어지는.
투심. 그러면 궤적이 어느 쪽으로 가는 건가요? 궤적, 공의 궤적이? 우타자 기준으로?
네, 우타자 기준으로 몸쪽에서 몸쪽으로 떨어지는.
아, 몸쪽에서 우타자 다리 쪽으로?
몸쪽, 예, 예, 다리 쪽으로 떨어지는.
아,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Nice ball!
아, 죽인다.
Nice ball! Try! Nice ball! Try! Nice ball! 우와! 아이, good ball! 아이, good ball!
감독님 이렇게 오랜만에 던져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팔이 너무 힘듭니다. 아, 이게 운동을 안 하니까 <laughs> 배도 나오고, 네, 이게 예전 같지가 않네요.
네. 아, 그래서 긴급 수혈을 했습니다. 긴급 수혈. 그래도 한 살이라도 젊은 우리 코치님이 긴급 수혈.
우리 코치님.
아, 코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다고.
잘 보여요? 좋다. 아이고!
오,
와! 감독님보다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오, 오.
지금 한겨울에 몸 잘 안 풀고 던졌는데 체감상 한 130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타석 박스에서 쓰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는 140 찍었는데요? 아, 볼. 자, 슬라이더, 슬라이더. 너무 많이 했는데요, 이거는? 나이스 볼! 와. 나이스 볼! 와. 와, 배트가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몇 개가 나와야 돼.
Nice 볼! Nice ball! Good ball, good ball!
코만 같이 떨어지는데? 오!
아, 밑에 소리가. Nice ball! Nice ball!
오! 와우!
와,
와, 피칭 봤는데 뒤에서 찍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니, 감독님한테 기대를 했는데 코치님이 역시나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아, 그래도 겨울에 이렇게 또 던지니까 구속이 분명히 많이 안 나올 거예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오늘 너무 춥습니다.
그러니까 네, 좀 날이 따뜻해진 다음에 이곳 다시 한번 방문할 테니까 그때는 좀 몸 만드셔갖고 좀 더 좀 확실한 좀 투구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영하 3도입니다. 영하 3도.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뭐 멋진.